안녕하세요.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캄보디아 스캠 조직원 국내 송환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로 구성된 초국가범죄 특별대응 TF가 내일 오전 캄보디아를 거점으로 우리 국민 869명에게 약 486억 원을 편취한 한국 국적 피의자 73명을 강제 송환합니다. 피의자들을 태울 전용기는 오늘 저녁 8시 45분 인천공항을 출발해 1월 23일 금요일 아침 9시 10분 인천공항에 다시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번 범죄 피의자의 국내 송환은 역대 최대 규모로 캄보디아 현지에 파견된 코리아 전담반, 국정원, 현지 경찰 등 수사팀이 장기간에 걸친 추적 끝에 거둔 성과입니다. 수사팀은 스캠 단지 7곳을 확인해 작년 12월 시아누크빌 스캠 조직 51명, 포이팻 스캠 조직 15명, 그리고 몬돌끼리 스캠 조직 26명을 검거했습니다. 이번 송환에는 지난 10월 국내에 송환되지 못했던 로맨스 스캠 부부 사기단이 포함됐습니다. 이들은 가상인물 위장 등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해 우리 국민 104명에게 120억 원 상당의 금액을 편취했고, 대한민국의 법망을 피하고자 성형수술로 모습을 바꾸는 도피 전략을 써왔습니다. 또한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성범죄를 저지른 뒤 캄보디아로 도주해 스캠 범죄에 가담한 도피 사범과 투자 전문가를 사칭해 사회초년생과 은퇴자를 상대로 약 194억 원을 편취한 사기 조직의 총책, 스캠 단지에 감금된 피해자를 인질 삼아 국내에 있는 가족을 협박하고 금품을 갈취한 반인륜적 범죄를 저지른 조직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정부는 우리 국민에게 막대한 피해를 준 중대 범죄자들을 해외에 방치하면 범죄자의 도피를 사실상 묵인한다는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고 재범 우려도 있다고 판단해 송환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해 왔습니다. 송환되는 피의자들은 전원 체포영장이 발부됐으며 국내에 도착하는 즉시 수사기관으로 인계해 철저한 수사를 거쳐 사법적으로 처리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피의자들의 은닉 재산을 끝까지 추적해 범죄 수익의 환수도 본격 추진할 방침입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우리 국민을 대상으로 한 해외 거점 스캠 범죄를 완전히 소탕할 때까지 초국가범죄 특별대응 TF를 중심으로 엄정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보도 참고용 인포그래픽과 그리고 영상 자료 등은 브리핑 끝나는 대로 배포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예, 대변인님, 매일경제 성순입니다. 그 현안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오늘 아침에 사실 코스피가 5천을 좀 돌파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으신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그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이제 합당 절차를 거친다는 양당 대표의 발표가 있었는데요. 청와대에도 좀 얘기가 된 게 있었는지, 뭐 사전에 알려오거나 뭐 교감 같은 게 있었는지 그 두 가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코스피 5천 돌파에 관해서 청와대는 특별한 입장은 없고요. 그냥 담담한 입장입니다. 그리고 방금 국회에서 들려온 소식 관련해서는 국회에서 논의되는 일이기 때문에 논의를 지켜보고 있고 사전에 저 특별히 논의된 거는 없습니다. 네네.
한국경제신문 김형규입니다. 캄보디아 1, 2차 송환에 따른 전세기 등의 비용과 비용을 집행한 주체는 어딘지 궁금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찰청에 여쭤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다른 질문도 있으실까요? 네, 저 뒤에 먼저 질문 듣겠습니다.
네, 저 MBN 표선우입니다. 그 피의자들의 각각 혐의가 좀 다르겠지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혐의가 뭐가 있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대부분 스캠 범죄 피의자로 알고 있습니다. 73명 중에 70명이 스캠 범죄 피의자고요. 노쇼, 로맨스 스캠, 투자 리딩방 등의 스캠 범죄 피의자고 나머지 3명, 73명인데 인질 강도, 도박 등의 피의자로 알고 있습니다. 또 있으실까요? 네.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세계일보 이강진입니다. 저도 그 현안 관련해서 하나만 여쭤보려 하는데요.
네.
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도하는 가자평화위원회 가입 청와대가 적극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있어서요. 적극 검토면 현재 어느 정도 선까지 뭐 검토가 이루어진 것인지 뭐 어떻게 보면 되는 건지 여쭙습니다. 네.
네, 그건 저희가 사실 여부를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입니다. 방금 민주당 혁신당 관련한 합당 질문에서 사전에 특별히 논의된 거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뭐 밝힐 수 없다도 아니고 논의된 거 없다라는 취지로 단정적으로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청와대가 그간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인지 조금 더 오해 소지가 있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 선에서 정확하게 아는 바가 없기도 하고요. 청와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국회에서 논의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청와대는 정확하게 아는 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 없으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